안녕하세요. 음식과의 정면 승부 한끼대첩입니다. 계절의 성격이 바뀌는 시기인 환절기에는 면역력이 약해지기 때문에 감기나 비염 같은 호흡기 질환에 노출되기 쉽습니다. 이럴 때 드시면 좋은 식품이 사포닌이 풍부한 더덕입니다. 오늘은 특유의 쌉싸름한 맛과 풍미가 매력적인 더덕에 고추장 양념과 불맛을 입힌 고추장 더덕구이로 달려보겠습니다. 외피를 깔끔하게 벗긴 더덕 사백 그램입니다. 외피를 벗겨내는 방법이나 더덕 손질에 관한 팁, 무침으로 드실 분들은 화면 오른쪽 더덕무침 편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장 먼저 물 세 컵과 소금 세 스푼을 푼 물에 삼십 분 동안 절여 놓습니다. 더덕을 소금물에 담가 놓는 이유는 아린 맛을 빼기 위함도 있지만 홍두깨로 더덕을 두들겨 팼을 때 부서지는 것을 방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잠시 기다리는 동안 양념장을 만들어 둡니다. 총 무게 십육 그램의 통마늘 세 쪽을 다져서 고추장 네 스푼을 담아둔 그릇에 알뜰하게 긁어놓고 설탕 한 스푼, 고운 고춧가루 두 스푼, 참기름 한 스푼, 맛술 세 스푼, 물엿과 꿀은 각각 두 스푼씩 넣어 골고루 섞어둡니다. 들어가는 양념의 정량은 아래 더보기를 참조해주세요. 잠시 동안의 숙성 시간을 갖는 동안 고명으로 사용할 쪽파나 대파를 다져놓고 애벌로 구울 때 사용할 유장도 미리 만들어 놓습니다. 간장과 참기름의 비율을 보통 일 대 삼로 잡지만 더덕의 향이 참기름에 가리지 않게 일 대 일 정도의 비율인 두 스푼씩 넣고 섞어 주었습니다. 소금물에 절여둔 지 삼십 분이 지난 더덕을 건져내고 키친타월을 이용해서 물기를 말끔하게 제거한 후에 씨알이 굵은 더덕은 두께에 따라서 절반으로 잘라줍니다. 빈 병이나 홍두깨를 이용해서 두드릴 때는 찢어지지 않게 살살 두드리거나 앞뒤로 밀어가면서 펴주세요. 이때 더덕에 함유되어 있는 사포닌 때문에 끈적이는 점액이 나오게 됩니다. 되도록 장갑을 착용하시고 손질하시기 바랍니다. 부서짐을 막기 위해서 소금물에 절였지만 너무 세게 두드리면 더덕이 걸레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살살 두드려가면서 펼쳐주셔야 합니다. 손질한 더덕의 유장을 앞뒤로 골고루 펴 바르고 센 불에서 노릇하게 구워 수분을 날립니다. 초벌을 하지 않고 고추장 양념을 발라 굽게 되면 겉에 양념만 탈 수 있기 때문에 이 과정을 거치는 것이 좋습니다. 양념은 타지 않게 물 다섯 스푼을 넣고 중불에서 살짝 끓여주세요. 다진 마늘이 들어간 양념장을 직화로 굽게 되면 마늘이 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춧가루의 풋내나 장의 군내도 날려주면서 굽는 시간도 단축시켜 주기 때문에 끓여서 사용하겠습니다. 양념장의 농도가 잡히면 더덕을 넣고 버무려줍니다. 이제 석쇠에 더덕을 올리고 남은 양념을 골고루 펴 바른 다음 가스불로 직행합니다. 더덕을 한번 구웠기 때문에 가스불로 양념이 떨어지지 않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집에 토치가 있으면 토치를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더덕이 타지 않게 골고루 불을 쬐가며 불향을 입혀주세요. 끓인 양념장 덕분에 토치질은 오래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적당한 거뭇거뭇함을 일부러 내는 것으로 직화를 끝내겠습니다. 그릇에 더덕을 담으면서 남은 양념을 발라주시고 파와 통깨를 뿌리는 것으로 오늘의 요리 고추장 더덕구이를 완성하겠습니다. 혹시 집에 검은 깨가 있으시다면 더덕과 궁합이 좋은 검은 깨를 뿌려주시기 바랍니다. 환절기 건강 더덕으로 지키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도 지금 당장 냉장고를 열어보세요. 끝.